안녕하세요. 책 읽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알리스터 맥그래스의 지성적 회심이란 책이에요. 제가 요즘 알리스터 맥그래스의 신학이란 <laughs> 무엇인가 상당히 두껍죠. 이 책을 한 장씩 한 장씩 마치 큐티하듯이 조금씩 읽고 있어요. 얼마 전에 일부를 다 읽고 리뷰하기도 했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신학이라는 무엇인가, 신학이란 무엇인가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사람 대체 뭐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푹 빠져서 읽었었는데, 지난 주말에 생명의 말씀사에서 출간된 알리스터 맥그래스의 지성적 회심을 읽으면서 이 사람 대체 뭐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책장을 덮었어요. 알리스터 맥그래스는 22살에 옥스퍼드 대학에서 분자생물학 박사학위를 땄고 24살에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신학 박사학위를 땄어요. 그런 대단한 사람의 일대기가 지성적 회심에 담겨있죠. 개인적으로 간증집을 안 좋아해요. 대개 간증집이라고 하면 개인의 실패와 회심, 반전의 성공을 기반으로 짜여진 그런 스토리텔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 삶이 그럴 수도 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결코 그럴 수가 없다고 봐요. 그런데 그저 인간의 머리로 단순하면서도 좀 정형화된 도식을 만들어서 우리가 간증집회나 간증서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낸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종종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부터 얻어낼 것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 차라리 신앙서적을 더 읽거나 성경을 더 읽겠다라는 생각이었죠. 근데 제가 지성적 회심을 읽으면서 아, 이건 좀 다르다. 이거는 이 사람의 간증은 상상을 초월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마치 자신의 삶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고 세밀하게 해체를 다 하려는 것처럼 좀 치밀하게 간증서를 썼어요. 과거를 거의 기억하지 못하는 저로서는 이게 이런 것까지 기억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아주 치밀한 내용이었어요. 책의 목차만 봐도 알리스터 맥그래스의 성격이 딱 나와요. 이 책은 3부로 나뉩니다. 1부에서는 불안정하고 초조한 자유사상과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다. 2부에서는 뜻밖의 회심, 낯선 신세계를 탐험하다. 3부에서는 오랜 질문과 새로운 통찰, 신앙의 섬에서 살아가다. 신학의 기초를 총망라한 신학이란 무엇인가와 별반 다를 바 없는 구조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자신의 간증집의 목차를 짜는데도 1부에서는 나라는 사람을 관찰하고 2부에서는 나라는 사람이 신앙을 찾아서 나아가는 여정을 보여주고 3부에서는 나를 통해서 신앙과 신학을 드러내는 나라는 사람의 관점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딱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자기의 삶까지도 이렇게 체계적으로 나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 저자는 어떤 학문이나 논쟁에 참여하기 앞서서 그 분야의 전문가를 죄다 막 분석하고 조사하고 그 다음에야 자기의 이야기를 꺼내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도 그런 덕분에, 이런 치밀한 성격 덕분에 우리도 알리스터 맥그래스라는 신학자를 맞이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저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스토아 학파처럼 내 마음속에 확실하고 든든한 영역, 즉 이성과 과학의 확실성에 근거해서 내가 안전과 위안을 얻으려고 물러갈 수 있는 그런 영역을 구축함으로써 일시적이고 예측 불가능한 사회적 세계로부터 벗어날 피난처를 찾고 있었다. 나는 병적으로 불확실성을 혐오했고 확실성을 몹시 갈망하며 나의 신념 속에서 일체의 의심을 제거하려고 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알리스터 맥그래스는 분자생명 과학자였어요. 그는 과학적인 추론에 익숙했고 과학과 종교가 충돌하는 듯한 현대 지성의 분위기에 부딪힐 수밖에 없었죠. 아니, 이런 충돌 앞에서 과학적 사고 체계를 가진 사람으로서 신학이 쉽지 않다라는 고백도 해요. 어떻게 얘기하냐면, 신학은 아무도 명확히 표현할 수 없는 듯 보이는 일련의 규칙에 의해 작동하는 것처럼 보였다. 무엇이 신학적 방법을 구성하는지에 대한 합의가 없었다. 진화론과 창조론의 대립은 한국 기독교계의 오랜 이슈죠. 진화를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불경한 일이 되어버린 상황에서 유신진화론은 악마의 이론으로까지 여겨지기도 하고요. 어려서부터 저는 이 지점에서 의문이 들긴 했어요. 그럼 신학은 과학의 반대말이라는 건가? 대체 언제부터 오직 믿음이라는 말이 지성에 반대하는 그런 구호가 됐지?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한다는 그 사람들이 어찌해서 성경을 편취하지? 어떤 부분은 옳다 하고 또 어떤 부분은 그르다고 하고 그것들을 왜 자의적으로 다 해석하지? 성경을 문자적으로 다 옳다고 하면 다 옳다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알리스터 맥그래스도 비슷한, 그러나 그보다 현학적이고 깊이 있는 질문을 쭉 던지고 나름의 해답을 찾아내기도 해요. 또 어떤 부분에서는 과감히 해답 찾기를 포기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알리스터 맥그래스가 과학을 신봉한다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그는 과학의 본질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 예컨대 플로지스톤 이론과 칼로릭 이론이 당시에는 높이 평가받았다가 지금은 폐기된 사례를 생각해보라. 나로서는 과학이 현재 옳다고 믿는 것에 대해 회의적이 되는 것을 도무지 피할 수 없다. 오늘날의 과학 이론들 중에 어느 것이 미래에 폐기되거나 대치될까? 과학은 일련의 잠정적 결론들이며 그 가운데 일부만 세월이 흘러도 건재할 것이라고 나는 추론했다.
저는 지성적 회심의 1부와 2부를 읽으면서 한 사람의 천재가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님을 배웠어요. 그에게 영향을 준 무수한 사람을 보았고 저 또한 그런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책과 함께 읽었던 것이, 비슷한 시기에 읽었던 것이 같은 저자의 신학이란 무엇인가였었는데 이 신학이란 무엇인가 일부를 통해서도 같은 영감을 받았거든요. 기독교 신학의 역사를 살펴보면서 아, 역사가 어느 한 사람에 의해 뚝딱 이루어진 것이 아닌 걸 보고 되게 안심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정말 이 지성적 회심이라는 책의 핵심이라고 생각한 부분은 3부였어요. 3부. 근데 그 핵심은 1부와 2부를 접했기에 감동적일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삶의 여정을 세밀하게 이야기하고 그 끝에 나온 신학적인 견해들이 과학과 신학 사이의 간극을 좁혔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자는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과학은 우리 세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지도로 그려준 한편 신앙은 그 의미를 지도로 그려준다. 그러므로 이 두 지도는 서로를 보완하고 그것들이 묘사하는 세계를 더 풍부하게 이해하도록 해준다. 한 지도는 우리의 세계와 그 세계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도록 도와준다. 다른 지도는 우리의 진정한 본성과 운명, 그리고 우리가 왜 여기에 있는지를 이해하도록 도와준다. 우리가 이 세계에 있는 의미 있게 거주하려면 두 지도가 모두 필요하다. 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과학과 종교가 양립할 수 없다는 강력한 주장을 내가 무시할 수 있었던 주된 이유는 분명한 경험적 사실 때문이었다. 이는 옥스퍼드 대학교의 대학생부터 선임 학자에 이르는 모든 수준에 걸쳐 많은 지성적인 과학자들이 종교적 믿음을 갖고 있었고 또 이 믿음이 과학과 양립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사실을 말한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되게 막연하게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과학에 대해서, 그리고 진화에 대해서, 그런 진화와 접해 있는 다른 과학에 대해서 부정해야 된다라고 배워왔는데 옥스퍼드에서 과학을 전공하는 사람들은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몇 달 전에 제가 존 폴킹혼의 성서와 만나다를 읽었어요. 저명한 물리학자인 존 폴킹혼이 과학자로서 유신진화론을 설명한 책이었어요. 그에 이어서 지성적 회심을 읽으면서 반지성적 혹은 맹목적이라고 비난을 받는 기독교에 대한 변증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부딪혀서 떨어져 나가는 청년들도 생각했고요. 이건 단순히 과학과 신학의 충돌이라기보다는 저는 좀채 굽힐 줄 모르고 내 것이 무조건 옳다고 이야기하는, 근데 거기에 대한 논증이 충분히 청년들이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부드럽거나 세밀하지 못했던 기독교의 모습에 대한 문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불교와 가톨릭에 한참 못 미치게 된 기독교의 호감도를 떠올렸어요. 얼마 전에 발표가 났었죠. 그리고 진리를 수호하겠다는 그 맹목적인 구호 앞에서 우리가 너무 많은 걸 잃어버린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했고요. 레이첼 헬드 에반스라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교회에 냉소하며 멀어지는 수많은 청년을 잃어도 될 만큼 정치적 승리가 가치 있는가? 얼마 전에 리뷰한 정치적 제자도에서 나온 말이었죠. 저는 이런 이야기들을 쭉 읽고 이 책을 읽고 정리하면서 마지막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럼 나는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책이었어요. 간증집이었지만 이런 구성과 이런 내용이라고 한다면 몇 권이든 기쁜 마음으로 읽을 것 같아요. 알리스터 맥그래스라는 저자를 검색해서 그에 관한 책을 쭉 읽어보게 만들 정도로 매력 있는 책이었고 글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사람의 회심을 들여다보며 삶의 긴 여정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생에 비해 짧은 삶을 떠올렸습니다. 우리에게는 매 순간 선을 선택하고 하나님과 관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음을 묵상했습니다. 그런 순간이 켜켜이 쌓여 삶이 됩니다. 오늘 내가 내 삶을 낭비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묵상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